월급 삼백이 적다고 말하는 당신. 진짜 그게 문제라고 생각해? 당신 통장에 돈이 안 남는 이유는 월급이 적어서가 아니라 당신 지출이 습관처럼 새고 있기 때문이야. 카드값, 배달비, 편의점, 카페, 그리고 기분 좀 내자며 긁은 쓸데없는 소비들. 당신은 그걸 스트레스 해소라고 부르지. 근데 그건 그냥 자기 통장에 칼 꽂는 짓이야. 한 달에 삼백이면 잘 쓰면 충분해. 못 모을 만큼 적은 돈이 아니야. 근데 당신은 그걸 기본 생활비라는 미명하에 숨 쉬듯 써버리고 있어. 문제는 돈이 부족한 게 아니라 당신이 돈을 쓰는데 아무 생각이 없다는 거야. 스스로는 이렇게 말하겠지. 나는 사치 안 해요. 막 쓰는 사람도 아니에요. 웃기지 마. 정작 어디에 얼마나 쓰는지도 모르잖아. 월급 들어오면 뭐부터 하냐? 가계부 적냐? 아니지. 먼저 나가는 건 구독 서비스 자동 결제고 가장 빨리 열어보는 건 배달앱이잖아. 당신은 통장 잔고가 영 원이어도 불안하지 않아. 왜냐면 이미 익숙해졌거든. 이번 달은 좀 빠듯해도 다음 달엔 괜찮겠지. 그 생각으로 지금까지 몇 년을 보냈는데 도대체 뭐가 달라졌냐? 당신 인생 진짜 일도 안 바뀌었잖아. 그리고 또 있다. 내가 부자 집에서 태어났으면 안 이랬지. 연봉만 좀 높았어도 저축했을 텐데 자기 인생을 남 탓하면서 지금 소비는 내 탓 아니야라고 합리화하는 거. 그게 지금 당신을 가난하게 만드는 진짜 이유야. 돈이 없다고 징징대는 사람이 할인 하나 없이 택시 타고 배달팁 오천 원 더 내면서도 그 정도야 뭐 하는 순간 부자는 당신한테서 점점 멀어지고 있어. 그 돈 모이면 주식 한 주 사고 비상금 계좌 만들고 나중에 내 시간을 살 수 있어. 근데 당신은 그걸 오 분 빨리 받는 햄버거에 쓰고 있지. 왜? 당장 기분 좋자고. 그 기분 좋아지자고. 당신 미래 팔아넘기는 거야. 생각해봐. 지금 이대로 일 년만 더 살면 당신 통장에 뭐가 남아있을까? 빚, 영원 잔고? 없지. 아무것도. 근데도 사람들은 또 말해. 돈이 너무 안 모여요. 월급이 작아서 어쩔 수 없어요. 웃기지 마. 당신이 진짜 하고 싶은 건 돈 모으는 게 아니야. 기분 유지하면서 핑계 대는 삶을 연장하는 거지. 그런 사람은 절대 안 바뀐다. 돈은 계속 빠져나가고, 불안은 쌓이고, 자존감은 깎이고, 나중에는 왜 나만 이렇게 사나 우울에 빠지게 돼. 지금 정신 차려야 해. 아직 늦지 않았어. 진짜로 늦기 전에 습관을 바꿔야 한다. 일. 지출 내역 매일 확인해. 이. 하루에 단 오천 원이라도 남겨. 삼. 쓰기 전에 왜 쓰는지 물어봐. 사. 스트레스를 소비로 푸는 걸 그만둬. 오. 적은 돈으로도 나는 할 수 있다는 마인드 장착해. 그거 못하면 당신은 월급이 두 배가 돼도 결국 똑같이 거지처럼 살게 될 거다. 왜냐면 가난은 수입이 아니라 습관에서 시작되니까. 오늘 밤부터 달라져야 한다. 안 바뀌면 그대로 십 년 더 간다. 그땐 지금보다 몸도 약하고 기회도 줄고 자존감은 땅에 떨어져 있을 거다. 당신한테 지금 필요한 건 더 큰 월급이 아니라 더 똑똑한 소비다. 그리고 그건 누구나 지금 당장 시작할 수 있다. 더 이상 적은 돈 탓하지 마. 당신 소비가 병이다. 지금이라도 고쳐야 당신 인생 뒤늦게라도 펴진다.